안녕하십니까. 장기봉의 산속생활. 자, 이게 뭐냐면 요거는 풀이고 그냥 잡풀이고, 요거는 산마늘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눈이 있어도 얼음 속에서도 올라와요, 산마늘은. 자, 오늘 따뜻하면 많이 녹겠네, 눈이. 이렇게 올라오죠, 이렇게 보면은. 여기는 이제 이렇게 그늘이고, 이렇게 쭉 가면 쫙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눈이 이렇게 있으면서 또 한쪽에 눈이 있고, 이쪽에 오면 또 여기는 햇빛이 많이 드는 곳. 여기도 어제까지 눈이 있었는데 녹았어요. 자, 벌써 이렇게 컸어요. 이렇게 잘 자라죠. 여기 우리 집 뒤에 돌담을인데 제가 돌담을에다 이렇게 심었어요. 잘 나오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산마늘이 왜 좋으냐면, 이렇게 보면 눈 속 얼음 속에서도 나오잖아요, 얘네가. 이렇게 눈 속에서도 나온 식물이 자랄 수 있다는 거는, 이 식물은, 산마늘이라는 식물은 이렇게 잘 나오죠. 눈 속에서도 이렇게 자랄 수 있다는 거는 얘네가 열을 그만큼 많이 가지고 있는 식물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이를 좀 먹을수록 그 열이 있는 따뜻한 식물을 이렇게 좀 꾸준히 먹어주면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을 이렇게 잘 돌게 해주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예. 자, 오늘은 산마늘이 올라온